김희재님의 더트롯쇼와 함께 트로트계 양대 음악방송 중 하나인 트롯 챔피언은 지난해에 이어 MC 장민호님의 깔끔한 진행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더트롯쇼 차트와는 다른 노래들이 차트에 이름을 올리고 있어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되고 있는 가운데 2025년 9월 트롯챔피언 1위는 누가 차지했을까요? 내용을 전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지금부터 9월달 트롯챔피언 인기순위 30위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뜨거운 인기를 자랑하는 분의 곡이죠. 미스터트롯3 탑7 신곡 미니 앨범의 수록곡으로 귀엽고 통통 튀는 대학생에서 새내기 트롯 왕자로 변신한 가수님의 생애 첫 신곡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최재명님의 남자이니까가 12계단 하락한 30위에 올랐습니다. 우리들의 마음속에 잔잔한 여운을 남기는 사랑을 표현한 트롯 발라드인 김의영님의 세상에서 가장 바보 같은 일이 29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강렬한 리듬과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청중의 귀를 사로잡는 곡으로 사랑의 복잡한 감정을 유머러스하게 풀어낸 가사와 매력적인 목소리가 어우러져 듣는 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 중인데요. 트로트 신인으로서의 강렬한 데뷔를 알린 곡인 은수영님의 왜 왔소가 4계단 하락한 28위에 올랐습니다. 국악을 전공한 가수님의 국악 트로트 장르의 신곡으로 이번 곡을 통해 자신의 장기를 마음껏 발휘하며 사랑받고 있는데요. 홍지윤님의 가리랑이 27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곡입니다. 사랑스러운 공주로 변신하여 애교 섞인 목소리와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의 매력적인 표정 연기로 삼촌 팬들의 응원을 받으며 꾸준히 리스너들의 선택을 받고 있는 오희진 양의 예쁘잖아가 2계단 상승한 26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의 고향을 배경으로 한 자작곡입니다. 특유의 호소력 짙은 보이스를 느낄 수 있는 에너지 넘치는 곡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김경민님의 대전역 골목이 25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지난달보다 순위가 많이 하락했는데요. 팬들과 함께 호흡하고 싶은 가수님의 바람을 담은 곡으로 시원시원하고 파워풀한 고음이 중독적인 후렴구에 녹아드는 흥폭발 댄스 트로트 곡인 전유진님의 가라고가 15계단 하락한 24위에 올랐습니다. 인트로에서 펼쳐지는 국악 고음이 독창적인 분위기를 연출하는 곡으로 가수님의 보컬이 더해져 강렬한 감동을 선사하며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색다른 매력을 선보이고 있는 최수호님의 끝까지 간다가 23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25년이란 시간을 100번의 계절로 표현한 은유적인 가사와 애절한 멜로디가 인상적인 곡으로 사랑하는 사람과 누구나 겪게 되는 이 세상에서의 이별을 가슴 저린 감성으로 표현한 한편의 시와 같은 노래인 김용필님의 100번의 계절이 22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우리 모두 다같이 신나는 음악으로 하나 되어 박수치고 춤추고 노래하자라는 내용의 가사와 신나는 멜로디로 올여름 톡 쏘는 매력과 함께 시원함을 선사했던 김다현 양의 박수쳐가 한 계단 상승한 21위에 올랐습니다. 헤어지는 연인들의 받아들이기 힘든 이별 앞에 눈물만 남긴 채 돌아서버린 상대가 언젠가 다시 돌아올 거라는 간절한 바람을 담아낸 노래로 몰입하게 되는 멜로디의 기타 선율과 가수님의 깊은 감성이 돋보이는 재하님의 다시 와줘요가 한 계단 하락한 20위에 올랐습니다.
심혈을 기울여 만들었다고 전한 앨범 공예 타이틀곡으로 실력자다운 깊이 있는 목소리에 신나는 리듬으로 트로트 팬들의 흥을 책임지고 있는 민수현님의 젓가락 장단이 8계단 상승한 19위에 올랐습니다. 누님께 향한 마음을 가감없이 표현하는 연하남의 사랑을 표현한 곡으로 대한민국 트로트의 레전드 설운도님이 가수님에게 직접 만들어주신 곡이자 가수님만의 남성다운 매력을 뽐내고 있는 나태주님의 남자로 봐줘요가 6계단 하락한 18위에 올랐습니다. 리스너들의 마음을 편안히 모시는 마음으로 이 곡을 발매하게 되었다고 전했는데요. 매력적인 중저음과 가창력으로 귀호강을 선사 중인 최연아님의 오직 한 사람이 3계단 하락한 17위에 올랐습니다. 이번 달 순위가 많이 올랐죠. 구성지고 호소력 있는 목소리와 창법으로 고단한 삶의 위로를 전하고 있는 최우진님의 춘몽가가 9계단 상승한 16위에 올랐습니다. 가수님의 인생 전환곡으로 꼽히는 무심세월을 만든 작곡가 정풍송님이 심혈을 기울여 완성한 작품으로 가수님 특유의 애절하고 파고드는 창법이 리스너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고 있다는 평을 받고 있는데요. 진웅님의 떠나렵니까가 15위에 오르며 새롭게 30위권에 진입하였습니다. 특유의 에너지가 느껴지는 곡으로 힘든 현실 속에서도 웃을 수 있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을 외치는 후렴 그 자체로 삶의 응원이 되어주고 있는 김태현 양의 앵콜이 무려 10계단 상승한 공동 13위에 올랐습니다. 어른들을 위한 발라드 신곡으로 노래의 인기가 날이 갈수록 높아만 가는데요. 기억을 믿는 듯한 솔직한 가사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하고 있는 박지우님의 염색이 무려 13계단 상승한 공동 13위에 올랐습니다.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의 줄임말로 지난해 2월 발매한 안녕하세요 이후 약 1년 2개월 만에 발매하여 사랑받고 있는데요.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는 국민들에게 격려와 위로를 전하고 싶다라는 포부를 밝힌 하동근님의 복세 편살이 4계단 하락한 12위에 올랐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꿈꿔봤을 영원히 간직하고 싶은 사랑에 대한 노래이자 지금 이 순간 누군가를 향해 벅차오르는 마음을 가장 진심 어린 언어로 담아낸 안성훈님의 사랑해요가 2계단 상승한 11위에 올랐습니다. 눈부시게 선명한 사랑의 순간을 노래한 신곡으로 낭만적인 분위기를 가득 담은 레트로풍의 경쾌한 멜로디 위에 특유의 섬세한 감성과 짙은 보이스가 어우러지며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는 애농님의 그대는 장미보다 아름다워가 5계단 상승한 10위에 올랐습니다. 트로트 천재의 신곡이죠. 중년층의 감성을 담은 트로트를 신나는 리듬 위에 단단하면서도 청명한 보이스로 담아낸 박송원 군의 왕자님의 꿈이 한 계단 상승한 9위에 올랐습니다. 치열하고 고된 세상 속에서도 사랑하는 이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으로 따뜻한 멜로디 위에 특유의 섬세한 감정선과 진정성 있는 보컬이 더해져 팬들에게 깊은 울림과 위로를 전하고 있는 김중현님의 함께라면이 3계단 상승한 8위에 올랐습니다. 요즘에는 보기 힘들지만 옛 시절에는 마당 한가운데 있는 수도를 사용하려면 힘들게 펌프질을 해 물을 끌어올려야만 했고, 그때 물을 끌어올리기 위해 필요한 첫 바가지를 사람들은 마중물이라 불렀는데요. 어머니를 생각하며 작사에도 참여한 곡인 김수찬님의 마중물 사랑이 한 계단 하락한 7위에 올랐습니다.
꾸준히 트롯챔피언 10위권의 이름을 올리고 있는 곡으로 잔잔한 도입부로 시작해 사랑하는 사람을 잊지 못하는 내용의 가사와 감미로운 선율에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호소력으로 한층 깊어진 감성을 담아낸 성리님의 행복한 가요가 한 계단 하락한 6위에 올랐습니다. 달콤한 목소리의 발라드 곡으로 전주의 하모니카 소리에서 듣는 이 각자의 추억을 소환하게 해주는 아름다운 곡이며 작사 작곡에 직접 참여하여 가수님의 음악적 색을 입혀 더욱 주목받고 있는 송민준님의 그림일기가 두 계단 상승한 5위에 올랐습니다. 지난달 1위 후보에 올랐었죠. 굴비에 이어 어머니의 사랑을 그리워하는 가사말로 깊은 여운을 남기고 있는 빛내서양의 엄마 밥상이 한 계단 하락한 4위에 올랐습니다. 설운도님이 작사 작곡하신 곡으로 얼마 전 리믹스 버전도 큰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빠른 리듬의 댄스곡이지만 아쉬움을 담은 애잔한 가사가 매력 포인트인 슬픈 댄스곡으로 독특한 매력을 자랑하고 있는 마이진님의 사랑의 리콜이 챔피언 후보에 올랐고 최종 순위 3위에 올랐습니다. 그 무엇도 계획대로 되지 않지만 하루하루가 두루마리 휴지처럼 술술 잘 풀렸으면 좋겠다는 의미를 담은 곡으로 누군가의 힘찬 응원을 바라는 모든 이들에게 바치는 노래인 양지원님의 풀리네가 챔피언 후보에 올랐고 최종 순위 2위에 올랐습니다. 2025년 9월 트롯챔피언 영광의 1위는 장민호님의 으라차차차가 차지하였습니다. 앞서 풍악을 울려라 아니마로 명예의 전당에 이름을 올린 바 있으며 이번 으라차차차가 3번 연속 1위를 차지하며 장민호님은 세 번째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게 되었는데요. 정말 축하드리며 앞으로도 좋은 노래 많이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